237번입니다. 부정적분 구하는 문제인데요. 얘도 역시 자, 요거를 t라고 둘게요. 자, 치환적분법이죠. 그래서 루트 x제곱 플러스 3x를 t라고 둡니다. 자, 양변을 제곱해 보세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는 t제곱이 되고요. 자, 얘를 미분해 주면은 2x 플러스 3, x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의미로 dx. 자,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 2t, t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뜻으로 2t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integral 그대로 오시고요. 자, 2x 플러스 3 dx는 누구와 같습니까? 2t dt와 같습니다. 자, 요게 2t dt와 같은데 거기다가 요게 t였죠. t 곱해주면은 2t의 제곱 dt 이렇게 돼버리죠. 이해가 되시죠? 자, 요거 이제 적분해주면 되잖아요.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 그 지수로 나눠주고요. 자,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고 그러면 3분의 2에 t의 자리에 원래 값, 자, 얘를 집어넣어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루트에 자, x제곱 플러스 3x의 세제곱, 예, 플러스 c 이렇게 하시고요. 자, 요거 한번 제곱이 있으니까 나갈 수가 있겠죠. 3분의 2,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3x, 그 다음에 루트 하나 남겠죠. x제곱 플러스 3x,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면은 자, 얘가 바로 괄호 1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괄호 2번입니다. 자, 요거를 t라고 둘게요. 자, 얘를 전체를 t라고 두주면 된다 했죠. 자, 그래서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을 t라고 뒀어요. 자, 양변을 제곱해주면은 1 마이너스 x제곱은 자, t제곱이 되고요. 자, 양변을 요거를 x에 대해서, 좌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2x dx가 되고요. 자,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은 2t가 되고 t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dt 처리해주고요. 그러면은 integral, 잠깐만요. 이게 x세제곱이죠, 지금. X세제곱이잖아. 그러면은 당황하지 말고 자, 얘를 자, 이렇게 변형을 시킬게요. 자, 루트에 1 마이너스 x제곱 이걸 t라고 둔 거고 x제곱을 한번 적어주고 여기다가 x dx 이렇게 처리해주면 어때요? 원식의 변화가 없죠? 위로 곱해주니까 x세제곱 맞잖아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오케이. 자, 요 조금만 띄울게요. 요렇게 됐죠? 그러면은 요거 넘어가주면은 자, 어떻게 돼요? x제곱은 얘가 넘어가주니까 1 마이너스 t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x제곱짜리 얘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2x dx가 돼 있는데 자, 여기다 마이너스 1을 한번 더 적어줄게요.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한번 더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원식의 변화가 없잖아요. 오케이. 자, 다 끝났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integral. 자, 그러면은 얘가 t였던 거죠. t분의 x제곱은요, 1 마이너스 t제곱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요.
마이너스 2x dx는요. 마이너스 2x dx는 2t dt와 같습니다. 자, 얘가요, 2t dt와 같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자, tt 약분 하나 하시고요. 그죠? 어머나, 2도 약분되네. 이거 안으로 들어가서 2 약분해주면은 요거 약분돼요. 그죠? 마이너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얘 부호 바꿔버릴게요. 오, 간단하게 된다. integral t제곱 마이너스 1 dt 요렇게 돼버리네요. 그죠? <laughs> 끝났네. 그러면은 자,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그 지수로 나눠주시고요. 상수는 적분변수하고 곱하시고 적분상수 하나 붙여주시고. 오케이, 좋아요. 자, 원상복귀 하셔야죠. 3분의 1. 자, t자리에 원래값, 자, 얘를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의 세제곱이니까 세제곱 처리해 주시고 마이너스 t자리에 다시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 적분상수 하나 붙여주시고요. 자, 얘는 제곱 있으니까 나갈 수 있죠. 3분의 1 1 마이너스 x제곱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자, 얘가 바로 괄호 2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괄호 3번 문제입니다. 자, 역시 자, 요거를 t라고 여러분들이 둬주시면 되겠죠. 자, 루트에 자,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을 t라고 두시고요. 자, 양변을 제곱해주면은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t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은 6x제곱 마이너스 2x, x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의미로 dx 적어주시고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2t, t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의미로 dt를 처리하시면 되겠죠. 자, 양변을 2로 나눠버릴게요. 그러면은 3x제곱 마이너스 x dx가 되고요. 자, 이것도 2로 나눠주면은 t dt가 돼버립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은 자, 요 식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봐줄까요? 자, 루트 2x 세제곱 마이너스 x 제곱분의 1, 그 다음에 3x제곱 마이너스 x dx 이렇게 봐도 원식의 변화가 없지 않아요. 그죠? 위로 곱해주는 관계니까. 그죠? 그럼 요게 누구가 되는 거예요? t dt가 되는 거죠. 자, 요게 t dt가 돼버리고, 자, 얘를 우리가 t라고 치환했는 거잖아요. 그죠? t분의 1이 되고 integral 이렇게 되는 거죠. 자, dt 약분 돼버립니다. 그러면 integral 1 dt가 돼요. 그죠? 상수 같은 경우는 적분 변수하고 곱하라 그랬으니까 t가 되고 부정적분했으니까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고, 자, t의 원래값 요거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루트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자, 얘가 바로 괄호 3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238번입니다. 자, 요것도 얘를 동일하게 t라고 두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루트 x제곱 플러스 1을 t라고 둔 거예요. 자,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1이 되고요. 제곱해주면 t제곱이 되겠죠. 좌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니까 2x dx가 되고요. 자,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해주니까 2t dt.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죠. 양변 2로 나눠버릴게요. 그러면 x dx는 2로 나눠주니까 t dt하고 같아버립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fx는 integral x dx, 요거는 t고요. 예, t 그대로 오시고 x dx가 t dt하고 같죠. 그러면은 요거 대신에 t dt를 적어주면 돼요. 그러면 t제곱 dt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fx는 자, 요거 적분해주면 되죠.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 그 지수로 나눠주시고요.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고 원상복귀 할게요. 3분의 1에 자, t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루트에 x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이 되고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죠. 적분상수 c 구하라고 요 값 하나 줬죠. 자, f0은 x자리에 0 집어넣어주면은 어머나 좋아라. 자, 1세제곱에 1이고 루트는 1이죠. 그러면은 3분의 1 플러스 c가 되고 그게 얼마가 된다? 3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요거 넘어가서 계산해주면은 c의 값이죠. C는 3 마이너스 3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럼 얘는 3분의 9에서 3분의 1 빼주니까 3분의 8 나오네요. 그럼 요 자리에 3분의 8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fx식이 완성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구하는 값은 f-2의 값이니까 자, 요 x자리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f-2는 3분의 1 따라오시고요. x자리에 마이너스 2 집어넣어서 제곱해주니까 4가 되고 1을 더해주면은 루트 5의 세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3분의 8이 되겠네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얘는 5루트 5죠. 5루트 5. 3분의 5루트 5 플러스 3분의 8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3분의 5루트 5 플러스 8. 자, 요렇게 정리하시면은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